그러니까 시작할 때 팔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얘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음,
들어와서 요렇게 손목만 살짝 끝.
네.
다시 시작할 때 손으로 채를 뭐 보내는 게 아니라 내 어깨가 회전을 하면서 팔이 살짝 올라가면서 얘가 들어오는 거예요. 있어보세요. 자, 시작할 때 이 어깨, 자, 백스윙 시작해 볼까요? 팔 힘 빼고 팔 들어, 다시. 그러니까 여기서 팔 들어 올리지 말고요. 회전만 살짝 천천히 쭉 싹. 다시. 자, 이 어깨가 요렇게. 다시 시작할 때 어깨가 회전. 다시 손은 가만히 있고요. 손은 가만히 있고 어깨가 그치 요렇게. 왼무릎 좀 더 벌리세요. 있어요. 다시 요 느낌. 다시 시작할 때 다시. 그 다음에 시작할 때 내가 지금 채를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건 손을 뭘 하는 거란 말이야. 이거 없이 가야 돼요. 요렇게. 이 어깨가 움직이는 거 느끼세요? 이렇게 뒤로.
응?
자기 하대 이렇게 <laughs> 들면은. 자, 요렇게. 그 다음 중요한 게 요 상태에서 지금 자기 이렇게 이게 편하단 말이야. 그게 아니고 요 상태에서 몸이 살짝 돌면서 그냥 그대로 올려. 다시 가볼게요. 요렇게 가시면서 팔이 올라가는 거예요. 몸이 돌면서. 자, 있어. 있어.
힘을 빼고 있어야 돼요.
조금 힘 빼세요. 이렇게 어깨 회전. 자, 이렇게 있으세요. 자, 스윙 한번 가볼게요. 이상하죠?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자, 백스윙을 한번 볼게요.
아, 네. 해볼게요, 완전.
자, 몸 어깨 회전이 좀 많이 된 것 같죠? 전에 대비해서. 그죠? 보이시죠?
몸만 갈라 했지 어깨가 안 간 거네요.
아니요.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내가 백스윙 할 때 여기서 약간 요쪽으로 약간 상체가 기울어진 행위 때문에 백스윙 여기가 탁, 그러니까 첫 단추를 잘못 끼다 보니까 거기서 자꾸 여기서 왜 이렇지?
네.
이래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백스윙 할 때 여기서 요렇게 느낌이 봐봐요. 요 상태 요렇게 가야 되는데 요렇게 가는 거야.
네.
몸이 약간 기울면서.
아, 아,
근데 이게 짧은 채에서는 조금 그 영향이 작지만 채가 길어질수록요 영향이 엄청 커져요.
어.
자, 다시 해볼게요. 근데 초보 때 이 움직임 정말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자, 시작 그대로 있고 어깨, 이 어깨가 회전되는 거 다시 시작 그대로 회전 들어오면서 자, 있어. 이거 붙여야 돼. 그치. 맞다. 단추.
자, 부드럽게. 자, 한번 보세요. 내가 백스윙 했을 때
네.
이제 요 그림이 나오셔야 돼요. 이만큼 많이 이게 조금 잘 돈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가. 아시겠죠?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자, 손 어깨 회전. 그렇지. 이렇게. 다시 top까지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출발. 이게 혼자 하기 참 힘들어요. 레슨 받을 때는 알겠는데 내가 혼자 아씨 혼자 못하겠는데.
천천히 하면 또 될랑가나 모르겠는데 빨리 하면 또.
그럼 천천히 하면 되지. 계속 느끼면서. 그러니까 시작할 때 팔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얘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음.
들어와서 요렇게 손목만 살짝 끝.
네.
다시 시작할 때 손으로 채를 뭐 보내는 게 아니라 내 어깨가 회전을 하면서 팔이 살짝 올라가면서 얘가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끝. 당기지 마. 이렇게 당기려고 한단 말이야. 다시 어깨, 오른쪽 어깨 돌면서 왼쪽 어깨 들어오면서 손목만 살짝 끝. 스윙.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백스윙이야. 이렇게 돼. 이렇게. 자, 요런 느낌. 자, 근데 이 백스윙 참 어렵습니다. 다시. 자, 천천히 가볼게요. 백스윙만 할게요. 스탑. 합격. 출발! 너무 잘했어요.
잠시.
<laughs> 좀 이해돼요? 느낌이 와요? 그러니까 이 어깨 빠지다가 이 어깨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자, 천천히. 손 하는 게 아니라 손 살짝 올라가 손목만 살짝. 끝. 좀 편하죠? 그쵸? 그러니까 연습할 때 공 잘 맞는 거, 공 빠르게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뭔가 고쳐야 될 게 있잖아. 그럼 거기를 집중하고 연습을 하는 거야. 공 좀 덜 맞아도 돼. 그냥 그것만 가지고 계속 연습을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얘가 회전을 안 하면 백스윙이 이상하잖아.
네.
그죠? 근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면서 이해되잖아요.
네.
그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팔이 살짝 올라가면서 손목만 탁 꺾어주면 끝. 자, 어깨 계속 팔 당기지 말고 이렇게 손목만 계속 이런 느낌. 출발. 그렇죠.